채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완다쇼 완다입니다. 체리들, 오늘이 무슨 날이냐면요, 제가 다이어트를 선언한 지 딱 90일이 되는 날입니다. 제가 지금 약간 90일 전이랑 좀 많이 뭐가 달라진 것 같나요? 뭔가 이렇게 <laughs> 이제 좀 제법 뭔가 좀 선명하게 보이죠, 그죠? 힘주면 더 선명해! 막 이렇게 <laughs> 뭔가 좀 90일 전이랑 뭔가 조금 달라진 느낌이 나죠? 댓글 보니까 이제 막 언니 소멸하는 거 아니냐, 이제 살 그만 빼라, 살이 너무 많이 빠졌다. 언박싱 영상인데 옷 얘기보다 살이 빠졌다라는 얘기가 더 많았어. 지금 약간 체리들이 댓글에도 막 언니 몇 킬로 빠진 거예요? 도대체 몇 킬로가 빠진 거예요? 이렇게 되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몇 킬로가 빠졌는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90일 전에는 91kg이었었거든요. 근데 지금 딱 몸무게 쟀을 때 76.8kg이 나왔습니다. 우리 한국인 정서 있죠? 그 뒤에 무수리 빼고, 이제 뒤에 무수리들 좀 빼고 총 15kg을 감량했습니다. 와, 진짜 많이 빠졌죠. 제가 약간 이렇게 감량을 많이 했다고? 약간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약간 스스로도 되게 약간 놀라워요, 진짜. 제가 이만큼 감량해 본 게 진짜 언젠지 기억도 안 나서 진짜 엄청 신나. 이게 다이어트를 되게 아, 내가 지금 다이어트를 하고 있구나, 너무 힘들다 라고 생각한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진짜 약간 조금 살 빼는 재미를 느꼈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다이어트 하는데 되게 재미를 느끼면서 다이어트를 했어요. 숫자가 또 쭉쭉쭉 줄어주니까 이제 좀 다이어트 할 맛이 나겠죠? 제가 진짜 하루하루 몸무게가 내려가고, 그리고 이제 작았던 옷들이 맞기 시작하고 이러면서 약간 그 거울 보는 재미도 느끼고, 이제 옷장 한번 싹 뒤집어보면서 그때 안 올라갔던 거 없나? 이런 식으로 좀 찾아서 입어보기도 하고 하면서 진짜 조금 재밌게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90일 만에 15kg을 감량한 방법을 되게 궁금해 하실 텐데, 제 영상 자주 보시는 분들이라면 아실 텐데, 제가 브이로그에서 엄청 많이 먹고 요 소멸 플러스 한 포씩 먹었던 거 기억나시죠? 제가 이 소멸 플러스로 효과를 많이 봐가지고 90일 챌린지까지 요 아이랑 함께 하겠다라고 선언했던 거 기억나시죠? 제가 요 아이를 처음에 선택했던 게 이제 제가 이제 제 건강 상태를 잘 알고 있는 의사 선생님 그리고 PT 선생님한테 허락을 받아서 먹기 시작한 건강 기능 제품이거든요. 근데 제 거 영상 많이 보셨으면은 요 아이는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다이어트를 진짜 안 해본 게 없잖아요. 근데 이번 다이어트가 뭔가 조금 어렵지 않게 좀 쉬웠었거든요. 저는 약간 그 딱 정해진 틀에 있는 그 식단을 딱딱딱 지키는 사람이 못 돼. 왜냐면 약간 충동적이고 이제 극피입니다. 제가 거의 90, 한 5% 정도가 P인 사람이라서 <laughs> 이렇게 뭔가 딱 정해진 걸 잘 못해요. 또 식단도 막 딱 이것만 세 달 동안 드세요 는 못해. 마라탕도 먹고 싶고 엽기떡볶이도 먹고 싶잖아 우리, 맞죠? 근데 제가 앞자리가 두 번이나 바뀌었잖아요. 그 두 번이나 바뀌는데 소멸 플러스의 도움이 진짜 좀 컸어. 이제 제 주변에서 이제 저 살 빠진 거 보고 이제 엄청 많이 구매를 해서 소멸 플러스를 많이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체리 분들도 이제 드시고 계시다고 막 인증도 보내주시고 막 저희 손님 여자친구분 드시고 계시다고 막 손님들이 <laughs> 말씀해주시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왜냐면 저희 손님들은 오셔서 제가 살 빠지는 거를 실제로 눈으로 보니까 이제 여자친구분이 이제 구독하고 계시면 이제 오, 원장님 진짜 살 많이 빠졌더라, 진짜더라, 약간 화면빨이 아니더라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또 말을 해서 구입을 해서 드시고 계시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소멸 플러스 효과를 많이 봐서 이게 약간 주변에서 많이 드시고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진짜 기분이 좋아요. 저도 이 아이를 선택할 때 되게 고려를 많이 하고 고심을 많이 해서 선택해서 저한테 잘 맞아서 선택을 했는데 다른 분들도 너무 딱 좋다고 말씀해 주시니까 진짜 제가 막 내가 만든 거 마냥, 이거 약간 내가 개발한 거 마냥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정해진 뭔가 식단을 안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제 약간 루틴 같은 걸 말씀해 드릴게요. 제 진짜 브이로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맛있는 걸 많이 먹고 다녔습니다. <laughs> 그래서 맛있는 걸 많이 먹되 양을 좀 줄였어요. 왜냐면 막 마라탕 2인분 이렇게 시켜가지고 막 다 먹고 막 이러지 않고 그냥 뭐 조금씩 내가 먹을 수 있는 양만큼 먹고 조금 자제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만약에 오늘 헤비한 음식을 먹었어. 그러면 내일은 좀 클린한 식단으로 뭐 샐러드나 아니면 약간 쌈밥 같은 그런 한정식 위주의 약간 그런 클린한 식단으로 먹어줬어요. 그 다음에는 소멸 플러스 한 포 먹으면 끝입니다. 소멸 플러스를 식후에 먹어주는 이유가 있거든요. 식후에 혈당이 올라가는 거를 억제해주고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변하는 거를 차단해주기 때문에 식후에 한 포씩 먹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탄수화물을 굳이 막 엄청 끊어가면서 막 나는 다이어트 할 때 탄수화물 절대 먹지 않겠어 막 그렇게 하면서 다이어트를 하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제가 스트레스를 덜 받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이어트 할 때 혈당 관리가 중요한 거는 다들 아시죠? 혈당이 높으면은 죽어라 굶어도 죽어라 운동을 해도 살이 잘 빠지지가 않는다더라고요. 근데 소멸 플러스는 혈당도 낮춰주니까 체중 조절하는데 훨씬 더 효과적이겠죠? 그리고 그 야식, 뭔가 그 입 터지는 거 있죠? 솔직히 다이어트 할 때 제일 무서운 게 뭐야? 입 터지는 거야. 입 한번 터졌다 하면은 막 쭉쭉쭉쭉쭉 이게 난리가 납니다. 그죠? 그래서 입 터짐, 제 입 터짐을 막아줬던 제품이 있는데 그 아이가 딜리어트 쉐이크 체중 조절 단백질 쉐이크입니다. 요 아이는 제가 저번에도 보여드렸죠. 진짜 다이어트 치트키야. 요 아이를 제가 이제 제 일하는 것 자체가 약간 되게 끼니 때를 잘 챙겨 먹을 수가 없는 일을 하다 보니까 되게 가게에서 일하다가 바쁠 때 하나 흔들어가지고 마시고 식사 대용으로 먹고, 그리고 야식. 우리 다이어트 중에 솔직히 야식은 참아야 되잖아. 저 야식은 좀 참았거든요. 야식 먹고 싶을 때 요럴 때 한번, 그리고 약간 입이 심심해, 막 간식이 먹고 싶어 이럴 때 요 아이를 먹어줬습니다. 요 아이가 물만 넣어가지고 흔들어가지고 마시면은 끝이거든요. 이게 포도 얇고 해서 그냥 가방 같은데 쏠랑 얘가 잘 들어갑니다. 그래서 휴대하기도 편하고 먹기도 편하고 이래서 그냥 진짜 들고 다니기 진짜 안성맞춤인 제품이에요. 그리고 얘가 칼로리가 200칼로리 밖에 하지 않고 단백질 함량이 닭가슴살 한 덩이 정도 되는 18g의 단백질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이거 하나만 먹어도 생각보다 배가 부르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뭐 다른 거 먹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아요. 그냥 딱 이거 먹어도 한 끼로 진짜 손색이 없는 애예요. 얘가 달달하거든요. 근데 달다고 해가지고 설탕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에요. 설탕은 빵이 들어가고요. 식물성 스테비아가 들어가 있다고 해요. 얘 진짜 다이어트 치트키입니다. 또 이것도 막 설명하다 보면 이게 먹고 싶어. 제가 요거 하나 먹어볼게요. 이게 또 설명하다 보면 먹고 싶다? 뒤에 보면은 맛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그거 안 하고 해도 어느 정도 하면 저한테 좋을지를 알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돼요. 진짜 제가 이거를 몇 달을 먹었는데도 이게 질리지가 않아요. 진짜 하루에 몇 개씩 먹고 싶다니까? 너무 맛있어서. 이게 너무 좋아. 이 아삭아삭 거리는 이 씹는 맛 때문에 진짜 이게 엄청 충족이 많이 돼요. 그냥 액체로만 마시면 뭔가 허전하고 나 뭐 안 먹은 것 같고 물 마신 것 같고 배는 좀 찬데 기분이 안 좋아. 약간 그런 거 아시죠? 근데 이 진짜 이 지금 프로틴 볼하고 요런 지금 팝들 때문에 엄청 진짜 만족감이 엄청납니다. 한 톨도 남길 수 없지. <laughs> 너무 맛있거든. 아, 그리고 제가 90일 전에 쟀던 둘레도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브렛이 지금 어디 가가지고 제가 오늘 혼자 재보도록 할게요. 제가 저번에 쟀을 때는 가슴 둘레가 119cm였거든요. 지금 재볼게요.
이렇게 딱 차렷해가지고 재면 되죠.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오, 112가 나왔습니다. 112cm가 나왔어요. 그리고 허리 둘레는 105cm가 나왔었거든요. 근데 요번에는 얼마가 나올지 재볼게요. 일단 옷 위로 잴게요. 그때도 뭐 옷 위로 쟀던 것 같아서 허리는 요쯤이었던 것 같아서 한번 재볼게요. 여기야. 여기죠? 맞지? 저 똑바로 된 것 같죠? 요렇게. 자, 이게 속임수는 없어요. 이렇게. <laughs> 속임수는 없어. 요렇게 재, 요렇게. 맞죠? 혼자 재는 거라서 뭔가 이게 막 체리들이 언니 잘못 재는 거 아니야? 혹시 할까봐 이렇게 좀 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보세요. 했을 때 얼마? 90, 91, 90이랑 91 정도 돼요. 이렇게 당기니까 91 됐어. 그래서 90, 91 정도 됩니다. 오, 그러면은 내가 105였으니까 오, 그래도 한 10cm 이상 줄었어요. 배가 좀 많이 줄었거든, 진짜. 배가 좀 많이 줄었어요. 그 다음에는 팔뚝을 재볼 거예요. 팔뚝은 저번에 33.5cm였거든요. 지금은 얼마나 나올지 재볼게요. 팔뚝도 좀 많이 줄긴 한 것 같은데 팔뚝을 혼자 재기가 좀 애매하다. 팔뚝은 31 나왔어. 요렇게 재면 되죠? 요렇게 맞죠? 요렇게 31. 팔뚝은 31cm 나왔습니다. 오, 팔뚝도 보면은 팔뚝이 이렇게 막 몇 센치씩 주는 게 조금 힘들다고 들었거든요. 오, 팔뚝도 요 정도면은 많이 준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허벅지 재볼게요. 허벅지는 저번에 61cm였거든요. 그러면은 지금은 얼만큼인지 재보도록 할게요. 재고 있어요, 지금. 허벅지는 56 나와요. 허벅지를 어떻게 보여줄 방법이 없네. 아무튼 여기 보면은 60, 이거 뭐 56 나왔습니다. 56, 여기. <laughs> 종아리도 재볼게요. 종아리는 저번에 46.5cm 나왔었거든요. 재볼게요. 종아리는 44.5 나옵니다. 44.5. 지금 사이즈를 재봤는데 오, 사이즈가 좀 15kg 정도가 빠지니까 사이즈가 차이가 제법 많이 난다, 맞죠? 그러면은 여기서 저번에 못 입어본 옷 입어볼게요. 이게 지금 이것도 맞죠? 요 맛이 있죠, 맞죠? 지퍼를 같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겠지? <laughs> 입어볼게요. 짠! 요 옷 기억나시죠? 저번에 안 잠갔던 거 기억나시죠? 일단 요까지 쑥 올라가.
쭉! 짜란! 다 잠겼어요. 짠! 제가 이 옷에 지퍼를 잠궈보다니. 와, 진짜 저 이거 못 입는 줄 알았잖아요. 아, 진짜 이게 이런 맛이 있어. 못 입는 옷을 놔둬놨다가 살을 빼고 입는 요 쾌감. 입었습니다. 성공. 제가 이렇게 90일 다이어트 챌린지에 마침표를 찍게 되었습니다. 저는 요 기간에 이 정도 뺀 게 진짜 처음이라 가지고 너무 만족스러운 결과고요. 요렇게 푸드빌런의 소멸 플러스랑 딜리어트 쉐이크가 진짜 제 다이어트의 치트키였던 게 확실합니다. 제 다이어트 성공 기념으로 푸드빌런에서 이번에도 역대급 할인 이벤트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소멸 플러스를 2개 사면은 하나가 공짜고요. 그리고 쉐이크는 반값으로, 그리고 소멸 플러스 3개 사면은 2개가 공짜고 쉐이크도 반값, 그리고 소멸 플러스를 4개 사면은 3개를 공짜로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쉐이크도 반값이라고 합니다. 진짜 어마무시하죠. 그리고 제 캘린더 기억나시죠? 그거 인기가 되게 많았다 하더라고요. 그 캘린더도 공짜로 드린다고 합니다. 아, 저도 지금 뭔가 이제 나 15kg 뺐으니까 다시 막 먹고 다시 찌워야지, 이게 아니에요. 저도 계속 다이어트 중이니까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말고 같이 열심히 다이어트 해봅시다. 아직 시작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시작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화이팅!